안녕하세요. 소백산도깨비입니다. 자, 오늘은 좀 늦은 감이 있어도 오늘 설통 산벌을 받으려고 설통을 놓으러 왔습니다. 저곳은 작년에 제가 놨던 자리예요. 요즘 이렇게 한 자리에다 많이 갖다 놓는 이유는 벌 좀 들어온다는 자리는 비매너를 가지신 분들이 바로 갖다 막 집어넣어요. 좀 그러면 안 됩니다. 저쪽 앞에도 제가 지금 갖다 놓고 여기다 지금 갖다 놨는데, 와, 이거 지금 이거 두 개 들고 올라오느라 지금 피똥 싸고 있습니다. 피똥 싸고 있어. 저기서 바로 수리를 해, 청소를 해서 놓을 건 놓고, 청소해 가지고 온 거는 지금 여기서 놓고, 그럴 작정입니다. 아유, 죽을 지경에 <laughs> 배낭에다 메고 그래야 됩니다. 자, 올라가서 제가 다시 한번 놓는 방법을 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드는 자리는 이렇게 빙장이 콘하고 이쪽은 응달이에요. 낮에는 해가 들고 저쪽 때는 해가 지고 저쪽에는 거의 해가 많이 들어요. 계속 저쪽도 잘 들고 여기도 잘 드는데, 벌통 자리는 설통 자리 이만한데 제가 보기에는 거의 없습니다. 끝장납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통을 뒤집어서 깨끗하게 이제 곰팡이나 이런 거, 자, 물로 청소를 싹 합니다. 이게 가지고 내려가서 물로 깨끗하게 씻고 하면 참 좋은데, 여기 너무나 저 높은 관계로 <laughs> 가지고 내려갔다 올라왔다 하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 물을 받아와서 자, 이렇게 분무기로 청소를 깨끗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자, 꿀을 좀 바르든가 밀을 좀 바르든가 해서 자, 하시면 돼요. 아직 저쪽 거하고 많이 남아 있습니다. 천천히 해야 돼요. 여기가 저쪽 저 빙장 저기에 저기 잘 들어가요. 뭐. 저기도 끝내줍니다. 이쪽 여기는 지금 하나 지금 설치 하나 하고, 지금 그랬습니다. 이것도 요즘에는 하시려고 하신 분들 원체 많아 가지고 조금 좀 연구를 하고 고민 좀 해야 돼요. 정성이 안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게 제가 해보니까 정성이 안 들어가면 안 돼요. 저는 여기 대대로 아버님부터 해서 벌을 받던 자리라 <laughs> 벌 기똥차게 들어가요. 여기 두 개. 딴 놀 필요도 없어. 자, 여기 이제 청소 싹 해가지고 놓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밀을 줘야 되고, 제가 아까도 전에 말씀드렸듯이 밀이 줘야 되고 자리가 줘야 돼요. 바람 잘 불고 조금 내려다 보이고, 저 밑에가 동네 부락인데 여기는 순수하게 산에서 나는 산벌 위주로 받는 자리예요. 밑에서 분봉해서 이제 나와서 놓친 벌이 아니고 거의 이제 산벌 위주입니다. 여기는 지대가 이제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밑에 지대에서는 다 걸리고 여기까지 올라올 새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 마무리해서 다음에는 제가 벌 들어오면은 벌 받았을 때 한번 자랑 삼아 <laughs> 영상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정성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밀은 항상 전에 영상에도 보여드렸듯이 토종밀에다가 꿀을 좀 많이 넣은 거예요. 덜 짜고 그런 거 구할 수 있으면 구해서 하시면 좋아요. 이 벌통, 이 묵은 벌통 잘 돼가요. 또 이거 묵은 거, 묵은 게 아주 떼끼입니다. 벌이 들었던 벌통은 아주 완빵이에요. 요런 거 다 묵은 벌통입니다. 잘 붙는 자리는 무조건 묵은 벌통 좋은 거 갖다 놔야 돼. 자, 이상 소백산 도깨비였습니다. 벌을 받으시려면, 산벌 받아보고 싶으면은 좀 다른 분들도 많이 뭐 얘기를 하시더라고. 이렇고 저렇고 어떤 게 좋고 한데 다 자기만의 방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 방식대로 하시면 되는데 그래도 많이 받아야 돼. 벌 많이 나는 데다 갖다 놓고 많이 받아야 돼요. 그래야지 선수예요. 그거. 달리 선수가 아닙니다. 고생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어쨌든 저의 노하우는 좋은 밀과 좋은 자리에다 좋은 밀을 갖다 써서 발라놓으면 돼요. 이상 소백산 도깨비였습니다.